데쳐야 돼요. 살짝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야 돼요.
저 통째로 그냥 먹어요.
아니요, 아니요. 센 거로 먹으면 안 되고 살짝 살짝 뜨거운 물에다가 소독을 해야 돼요.
만 원이에요?
더 10,000원씩. 예.
너는 회 안 먹지?
여기서 곱창
오, 막 튀어 튀어. 1kg에 15,000원. 새우 1kg 23,000원. 살아있는 새우. 와.
새우 하세요.
새우는 얼마예요?
23,000원 키로에. 새우 커요.
흰다리 새우죠?
씨알 굵잖아.
야외에서 먹어. 왜 이 굴은 차이가 있으면
아, 이거는 양식 자연산.